팀장님, 좋습니다. 이 밥 써도 되는 거죠, 팀장님?
네. 네.
칼 없습니까?
없어요.
가위는요?
없어요. 스팸 자르려고?
네.
성훈아, 이렇게, 이렇게 자르려고?
네? 아니요?
뭐, 아, 괜히 신경 쓰인다.
그냥 막. <laughs>
어?
올리브유 있습니까, 팀장님?
어, 올리브유 아니고 그게.
아,
응.
필요가 없구나, 근데. 소금 있습니까?
없어요. 간장도 여기 아무것도 없다니까 성훈아 우리. 뭐야? 무슨 똥냄 소리가 나냐? 너 투표 안 할 거야?
네?
투표 안 할 거야?
할 겁니다.
유월 삼일 날?
네. 제 생일이라 가지고
<laughs> 너 생일이 어 중요해?
유월 삼일입니다. 네?
대통령 왕 뽑는데, 어, 우리나라 왕 뽑는데 너 생일이 더 중요해?
아니요.
후손을 위해서라도 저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너도 장가 가면 애 낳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야, 어디 맛있는 냄새가 나냐? 스팸 튀겨진 거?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
네.
어, 그 담궈갖고 성훈이가 오늘 좀 하나 본데 냄새 안 나게.
이거 봉지 나중에 또 쓰십니까?
어, 그럼.
팀장님, 맛이 중요하세요? 아니면 모양이 중요하세요?
뭐야?
네.
아, 나 모양 안 따져. 맛있으면 돼. 한 병씩 마셔. 한 네 병, 네 병인가 다섯 병 먹었으니까 한 병 좀 더 마셔. 어. 어, 저기, 저기야.
접시가 없는데, 우리?
우리 일회용 그릇?
우리 일회용 어.
아니, 저 후라이팬 그냥.
아. 간을 한번 볼까?
나 오늘 가만히 있는다, 성훈아. <laughs> 내일부터 내가 할게. 성훈아.
네.
<laughs> 나중에 삼치 적어 먹고 싶어.
오늘 메뉴가 뭐예요?
삼시세끼. <laughs> 생선 찌개.
생선찌개요?
어. 나중에 너가 차서 <laughs>
좋아.
반찬 성희가 꺼내 꺼내. 멸치도 있고.
괜찮으십니까?
어. 비주얼은 일단 별로야. <laughs> 비주얼은.
하나, 둘, 셋.
어. 어.
음.
맛있어. 오늘 만반의 준비를 했구나.
와.
어우, 맛있다.
네.
그지?
네.
성훈아, 열무 먹어봐.
응. 음.
아, 밥도 맛있다. 신의 한 수야. 스팸이. 스팸 넣고서 비빔, 이거 볶음밥 했는데 맛없으면 잘못된 거야.
한 개 통으로 다 나온다.
음. 내가 잘 볶은 것 같은데? 양이.
뭐 하면은 지잘한 건 꼭 빠지지 않게 해.
예.
성훈이가. 그지?
예.
<laughs> 어, 맛있는데. 성훈아, 일어나. 거기 보면은 종이컵 있지, 성훈아. 스프 넣었어?
네, 넣었습니다.
어, 맛있다. 그지?
네. 저 이거는 영상 올리고 나서 시청자분의 한 분이 저희 그 밥 먹는 모습 보고 반찬을 보내준다 하더라고요.
어. 음. 어, 음.
그래서 받는다 했습니다.
<laughs> 그럼 절해야지, 임마.
네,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laughs> 우리 근데 그게 불쌍하진 않잖아. <laughs> 없어서 그런 건 아니잖아, 우리가. 잘 먹으니까 또 이렇게 또 선뜻 해주신 거겠지. 뭐. 간이 딱 맞아. 간이 딱 맞는다 진짜.
팀장님, 그 목요일은 퇴근하고 같이 사전 투표하러 가실 겁니까?
어. 어. 목요일?
네. 팀장님 금요일에 가실 겁니까?
아, 너 사전 투표하러 가는 거야? 가자, 그럼 나도 가자.
그러면 네.
누구 뽑을 거라 그러는 마음속에 다 다짐하고 있는 거야?
팀장님 누구 보세요?
비밀이야. <laughs> 그걸 오픈하면 어떡해.
근데 이미 들었습니다.
<laughs>
정치 문제는 네 방송에서 잘못되면 이거 아주.
내가 지금 파란색 옷 입고 있는데?
아, 벗어라.
음.
일단 벗어봐라.
<laughs> 바라바라 옷을 입고 있는 이 새끼가 이게 이게 멘트가.
근데 빨간색 국을 먹고 있지.
맞아, 그거.
팀장님 이거 바- 그냥 일 화 나오신 이후로 약간 카메라 의식을 좀 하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내가 얘 눈치 본다고 지금 말을 쉽게 못 하잖아.
아, 아니 내일 봐가지고 라면 남았냐?
확인요.
한 개?
내일도 라면 먹, 먹습니까?
그럼 내일 김치볶음을 해 먹을까?
네.
스팸 넣고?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이왕 한 김에 그냥 계속 해라 그냥. <laughs> 스팸 넣고 김치볶음을 해 먹자.
음.
아야.
알겠습니다.
성원아 이거 마셔.
어?
나 이거는 아침에 공복에 먹어.
네.
마시면 좋아 이거. 이게 제목이 뭔지 알아? 아빠의 주스야. 이 아니 아빠의 주스가 이거 잘 먹고 돈 잘 벌으라고.
아버지가 주신 건가요?
몸에 좋은 게 들어가는 것 같지 않냐?
음... 네. 운동 못 가겠다.
<laughs> 사람들은 배가 고파야 돼. 배가 고파야 움직이지. 배부르면은 이게 게을러져.
배고프면 힘이 없어서 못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아, 그 정도로 배고프진 않잖아. 못 움직일 정도로. 시...
그냥 이 그릇은 못 쓸 것 같은데요?
그 성원이 줘. <laughs> 난 내 성원이 쓰라고. 그 성원이 밥그릇이야.
이거 큰데 기름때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성원이 주라고. <laughs> 운동 몇 시에 가려고?
운동이요? 지금 여덟 시니까 아홉 시.
아홉 시?
아, 오늘 가지 말자요. 내일 하자.
어?
운동 가 임마. 맨날 내일 하자 내일 하자.
아, 해야지. 아, 김성훈 다이어트 해야지.
다이어트? 얘가 다이어트 할 게 뭐가 있어?
볼따구가 띵띵해졌습니다.
뭐가 띵띵해지냐 씨. 아이씨, 요 정도면은 얄쌍한 거지.
뱃살도 지금 성훈이 많이 나왔는데요?
야, 저게 뱃살 많이 나왔다 그러면 씨야 나는 뭐야. 어우, 나오긴 나왔다. 야.
옛날의 배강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어, 고생들 했어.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다 잘 자.
네, 주무세요.
음.
내일 출근할 때 입을 거를 머리맡에 딱 놓고 잡니다. 일어나면은 오씨 뭐야 이거. 일어나면은 딱 입고 바로 씻으러 간 다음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이거 내가 유튜브로는 처음 보여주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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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팀장님. 아, 저 내일 출근 못할 것 같습니다. 어깨 방금 다쳐가지고. 네, 내일만 하루만 쉬.
오이.
잘 봐. 잘 봐요.
오이.
눈 똑바로 떠 마지막이요.
오이.
사실은 작년에 받았어야 되는데 신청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지금 받았습니다. 저한테 참 의미가 깊은 물건인데요. 제가 이 실버 버튼을 받을 줄은 누가 알았겠... 근데 마감이 받고 나니까 또 이제 실감이 나는데 제가 실버 버튼을 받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열한 시 사십 분이요. 지금 자도 여섯 시간도 못 자는겨. 비록 잠은 못 자지만 내 시간이 없긴 하지만 남들은 이 일을 하지 말라고 하지만 그 사람들이 날 먹여 살릴 것도 아니고 저는 내일 출근을 위해서 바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 뭐라고 하신 분들에게는 감사히 법규를 드리며 저는 이만 자보겠습니다. 내일 금요일이에요. 내일만 버팅기면 또 주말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 부탁있습니다. 다음번에 말해드릴게요.